국내 교회 열 곳 가운데 여섯 곳 이상이 미자립 교회인 시대, 작은 교회부터 다시 일으키기 위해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백석 백인 미래비전 운동 부흥 세미나를 시작했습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국내 미자립 교회마다 백 명의 성도가 모인다면 어떨까요? 지난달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총회 산하 미자립 교회를 성도 백 명 교회로 성장시키기 위해 출범한 백석 백인 미래 비전운동본부가 전국 현장 세미나를 시작했습니다.
내가 승리하리라. 백인!
백석 예수생명, 백석교회여 다시 일어나자를 주제로 열린 부흥 세미나에는 서울권역 노회 선착순 이백 명이 조기 마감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제사십팔 기 총회 중점 사업으로 백석 백인 미래 비전운동을 추진하고 있는 김동기 총회장은 자신의 교회 개척 경험을 전하며 믿음의 선포가 교회를 일으킨다고 강조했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말하라. 복음을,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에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변화시키시고 부흥의 역사를 성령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로 승부하는 거예요, 말로.
두 차례 교회 개척을 이끌어온 예수소망교회 김창덕 목사는 분명한 목회 비전과 함께 전도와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성도 수가 백 명에 이를 때까지 개척교회라는 정체성을 붙들고 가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목적은 분명했고 방향이 분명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목회자의 목회에 대한 뚜렷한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백 명의 목회로 부흥성장할 수 있다. 교회 구성하는 성도를 세우기 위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전도라는 거예요.
백석백인 미래 비전운동본부는 권역별 세미나를 통해 미자립교회, 개척교회를 대상으로 말씀훈련, 전도운동, 기도회복 사역 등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우리 교단 또 타교단들도 거기다가 육십 퍼센트에서부터 칠십오 퍼센트가 미자립 교회입니다. 모든 목사님들이 다시 잃어버린 꿈을 찾고 열정을 찾고 다시 비전을 찾아서 이렇게 교회가 부흥하는 꿈을 꾸고 시작을 하였습니다. 저는 성도님들 백 명 변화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사님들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천 명이 변화하면 난 대한민국이 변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작은 교회를 세우고 큰 교회가 함께 짊어지는 한국교회 부흥의 길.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중심으로 한 백석총회의 이 발걸음은 내년 칠월까지 전국을 순회하며 계속될 예정입니다. 굿티비 뉴스 김혜인입니다.